이번 영상은 신오지방의 호수에 대한 공략 영상이에요. 먼저 진실호수부터 갈게요. 파도타기, 여기로 오면 불대문자, 다음은 입지호수예요. 파도타기, 이쪽으로 오면 번개, 그리고 입지호수에서 폭발이 있었을 때 잉어킹이 많이 있는 곳으로 오면 여기에 맥스업이 있어요. 마지막으로 예지호수예요. 파도타기, 여기로 오면 눈보라. 자, 이렇게 신오지방의 호수에 대한 공략 영상이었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빠이빠이.